아까 잠깐 얘기한 것처럼 이 view controller라는 것은요, 여러분들이 그 지금 어, 자바의 Spring Framework도 마찬가지고, 그 다음에 어, CodeIgniter나 어, 피에이치피의 어, Laravel이나 이런 것들 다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적인 근저에 있는 디자인 철학이 엠브이씨, 엠브이씨잖아요. 어, 그 다음에 컨트롤러랑 view랑 이렇게 어, 데이터랑 직접 직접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항상 이 컨트롤러를 거쳐서 이렇게 하게 되어 있는 디자인 철학을 가지고 있죠. 왜냐하면 이제 view를 걷어내고 다른 view를 넣어서 <clears throat> 나머지 것들을 다 살릴 수, 알고리즘이나 이런 것들을 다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. 어, 지금 이제 우리 디자인, 음, 뭐 아이오에스에서도 디자인 많이 쓰는 디자인 패턴이 있는데 나중에 다 정리를 할 거라고 얘기했는데요. 여기 이제 지금 보면 기본적으로 View Controller 어, Programming Guide라고 굉장히 중요한 이 지금 문서거든요. 그래서 이것들도 한번 관심 있는 사람들은, 이쪽으로 취업한 사람들은 요거 이 문서 읽어봤냐고 이제 질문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관심, 너무 번역 잘해주니까 한번 읽어보면 좋겠고요. View Controller Programming Guide 해서 view랑 view controller는 좀 다른 겁니다. View는 뭐 어, UI 레벨이나 이런 애들이 view고요. 걔네들을 이제 관리하는 애가 보통 view controller죠. View controller 소스에서도 보면 지금 view controller에서 다 지금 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view controller 안에서 view controller 부모에서 만들어진 자식 view controller라는 클래스 안에서 지금 view들이 이렇게 놀고 있고 얘가 지금 다 관리를 하고 있는 거죠. 지금 소스에서도 보면 여기서 이제 view라고 하는 애들은 얘네들이 다 view인 거죠. View. 얘네들이 view가 되겠고요.